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하림은 최근에 주가가 크게 한번 변동성을 줬죠. 이때 2,900원대 하던 주가가 한번 힘을 줬어요. 6,300원까지 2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이때 상승하는 과정에서도 상한가를 두 번이나 갔습니다. 상한가, 상한가. 그리고 이때도 고점을 찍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좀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거래량도 보시면 같이 올랐다가 주가가 조정을 보이면서 같이 지금 죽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보셨을 때 이때 제가 이제 첫날이었죠. HMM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떴을 때 이때 정보를 좀 드렸고요. 이때 정보 받으셨던 분들은 충분히 수익을 이런 데서 이제 익절하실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좀 반등을 이제 좀 바라고 이런 데서 좀 들어가셨던 분들 이런 자리에서 좀 매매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 거래량이 안 죽잖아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만약에 이런 데서 좀 잡으셔서 지금 손실권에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도 일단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와질 일정들이나 이런 정보나 이런 재료들을 좀 종합해서 봤을 때 일단 추가적으로 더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더 높아 보이고요. 일단 반등을 할 때 요 부분이 다시 한번 더 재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을 다시 한번 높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좀 기회를 다시 한번 좀 잡으실 수 있도록 이 구간에서 변동성을 좀 더 보이더라도요, 여러분들 이제 매수 기회 꼭 잡으셔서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구간과 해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일단 피라미드 형태로 이렇게 분할 매수 기본으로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비중 크게 잡을 수 있는 자리까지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HMM 관련해서 이슈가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주가가 조정을 아주 이쁘게 주고 있는 거고요. 지금 HMM 관련해 가지고 제가 지난 영상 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팬오션도 지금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이 HMM까지 인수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를 책임지는 초대형 이 국적 선사가 이 글로벌 선사로 도약을 하게 되는 절호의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림그룹 입장에서는 이 HMM을 인수를 하려고 지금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됐을 때 재계 순위가 크게 바뀌죠. 지금 27위 정도 되는 재계 순위가 한 13위까지 지금 올라갈 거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같은 섹터에 있는 이 CJ, 이 식품업계 이 부동의 1위였던 이 CJ그룹을 지금 넘어서는 수치가 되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하림 같은 경우에는 이 물류 쪽에서 지금 매출이 더 많이 나오는 기업입니다. 이제 닭고기 같은 게 이제 유명한데 이제 닭고기 같은 매출은 한 10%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지금 이 물류 쪽에서 매출이 한 50% 이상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 또 지금 진행하는 사업이 또 큰 게 하나 있죠. 지금 HMM 요거 이제 플러스 지금 양재동 터미널 부지, 양재동 요 터미널 부지가 있는데 이게 2016년도에 이 하림산업에서 이 부지를 샀습니다. 그러고 나서 서울시에서 지금 개발 계획을 서로 조율을 하다가 조금 미뤄졌는데 이번에 이 하림그룹에서 이 계획안을 제출한 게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진행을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요. 지금 이 지상으로는 58층 규모, 지하로는 이제 8층. 그래서 뭐 주택 이런 오피스텔, 그다음에 공동주택, 그다음에 연구개발동 뭐 이런 공간을 아우르는 지금 사업비만 한 6조 8천억 정도 되는 규모의 사업을 지금 또 진행을 한 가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HMM과 이 양재터미널 이 사업 부지, 그래서 이 두 가지 큰 재료가 지금 있다라고 좀 보여주시면 되고요. 앞으로 나올 이런 부분들 구체적으로 이제 수치화되면서 나오고 또 앞으로 이런 HMM 관련해가지고 실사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협상을 거치고 또 여기서 이제 주식 매매 계약이 또 체결이 되는 그런 과정들. 그래서 지금 기업 결합 심사라든가 앞으로 가야 될 최종적으로 인수까지 가야 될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주가가 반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적은 수치가 아니고 지금 기업 체질이 바뀌는 이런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집중을 하시라는 거고요. 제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구간과 비중 공유 드릴 거고 앞서 말씀드린 자료 정된 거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좀 물려 계시더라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비중 크게 실을 수 있는 자리 여기서 좀 적극적으로 이런 데서 몰빵만 안 하셨으면 됩니다. 남아있는 비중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좀 크게 보실게요. 좀 크게 보셔도요. 하림그룹 같은 경우에 2011년도 이때, 요때 이제 7,200원대 요게 이제 최고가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제 크게 오르지 않고 박스권을 좀 그려가고 있었죠. 크게 이탈하지도 않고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거래량을 크게 터져주면서 여기를 한번 뚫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의 요 물량은 지금 다 소화를 시킨 겁니다. 본전을 다 줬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요거 조금 남은 거고요. 요게 지금 구간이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런 거를 이제 한번 딱 뚫어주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고 앞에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 물량이 없다는 거는 이제 물린 사람이 없다라는 거고요. 주가가 올라갈 때 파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굉장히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통 역사적인 이 신고가를 이제 뚫었을 때 보통 여기서 이제 돈을 이제 거의 이제 10년치, 그 10년치 이상 되는 이 물린 이 물량을 다 소화를 시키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주가가 뭐 50% 먹자라고 뭐 100% 정도 먹자라고 이 목표로 이 돈을 큰 돈을 쓰면서 여기 물린 물량을 다 소화시킨 게 절대 아닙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500% 정도는 바라보고 역사적인 요 고점을 뚫어버립니다. 이 10년 이상 된 요런 물량들은 제가 그런 경험이 좀 있는 거고요. 일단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갔을 때 역사적인 고점을 뚫고 올라갈 때 엄청나게 퍼포먼스 있게 올라가 줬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림산업 같은 경우에 이 하림 같은 경우에도 이 체질이 지금 변경되는 그런 지금 이 그룹사 차원에서 체질이 변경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일정들 좀 집중하셔가지고 보셔야 되고, 이렇게 큰 재료가 지금 나타났을 때 이걸 수익으로 꼭 같이 연결을 시켜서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정리를 좀 해놨고요. 하림 핵심 전략 자료입니다. 일단 종목 분석, 기술적인 분석을 해놨고요. 큰 이슈가 붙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일단 돌파를 했을 때 관련주들이 뭐 2배, 3배, 4배, 5배 이렇게 가는 것들 비교를 해서 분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제 정보와 재료가 있는데 지금 HMM 관련해가지고 인수 요게 가장 크죠. 그 다음에 이제 양재동 사업 부지 개발하는 부분들, 일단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큰데요. 일단 이 HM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기업 이제 최종 인수하는 그런 시기까지 이제 거쳐야 될 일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예상되는 그런 정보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넣어놨으니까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응 전략 자료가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올랐을 때 여러분들이 일단 익절을 좀 부분 부분 할 수 있는 구간 10%든 20%든 30%든 이렇게 익절을 확정 수익을 지으면서 가져갈 때 주가를 더 길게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나중에 이제 보시면요, 여기서 내가 왕창 갖고 있다가 여기서 내가 팔아야지, 이게 잘 안 돼요. 중간에 파시게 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 끌고 가는 여력이 더 생깁니다. 그래서 나중에 수익금 보시면 중간중간 익절을 하시는 게 수익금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응 전략까지 같이 넣어놨고요. 일단 이 종목 관련해가지고 관심 있게 수익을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략자료 참고하셔서 저기 이 하림, 요 하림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요거 참고하실 수 있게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저 지금 이제 1월입니다. 여러분, 1월 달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1월에 뭐가 생기냐면 이 주도주가 시장에서 결정이 돼요. 주도주가 결정이 되면 한 해 수익률을 정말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데요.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23년도에 주도주가 이 주도 섹터가 세 군데가 나왔었죠. 일단 AI 관련주, 그다음에 이제 로봇, 그다음에 이제 2차 전지 이렇게 좀 나눠졌었는데, 챗 GPT가 일단 출시가 되면서 그때 솔트룩스가 대장주로 7배를 갔고요. 그다음에 셀바스 AI, 그다음에 셀바스 헬스케어 이게 한 6배에서 7배 갔습니다. 그다음에 코난 테크놀로지 이것도 한 6배 갔고요. 그다음에 뭐 많은 종목들이 있었죠. 뭐 KT그룹도 있었고 마음 AI도 있었고요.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는 이제 삼성에서 이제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를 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한 7배 갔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으로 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뉴로메카라든가 이제 많은 로봇들이 갔었고, 2차 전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제 에코프로, 이게 지금 150만 원까지 갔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포스코 그룹, 이제 코스모 그룹, 그리고 또 뭐 리튬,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이 많이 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1월이 중요하고 이 주도주가 결정이 되어지는데 이때 주도주를 잘 잡으시면 아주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주도주라고 따로 넣어놨죠. 그래서 지금 요걸 좀 가져가서 보실 때 여기 14번부터 좀 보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 이 주도주 요 전략 자료입니다. 이 대세 산업군을, 이 주도 산업군을 이끌어갈 확률이 아주 높은 이 주도주를 이 세 종목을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종목 세 종목을 추려놨고요. 원래는 VIP 회원 전용 자료인데 여러분들 1월에 수익 좀 많이 가져가시라고 여기 넣어놨으니까 여기 이 하림 관련해서 정리해 놓은 요 자료랑 해서 같이 보시고요. 수익을 보시는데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좀 끝까지 보신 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선물 하나 더 풀어드릴 겁니다. 2024년 급등주 검색기라고 해서요. 이 초급등주 검색기 관련해 가지고 보내드릴 건데요. 여기 이렇게 체결 이 종목들이 여기에 이렇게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조건에 맞게끔 종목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지고요. 이 종목들이 포착이 되어지는 거를 대응하셔도 수익을 좀 수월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데 어떤 종목들이 포착이 되어지느냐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단 시총이라든가 뭐 매출 같은 기준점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뭐 관리 종목, 환기 종목 이런 리스크인 종목들은 포착이 안 됩니다. 일단 다 배제가 되어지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중요하게 바라보는 이제 수급, 거래량과 그다음에 거래 대금, 그다음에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상승률, 이제 그럼으로써 이제 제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 세력선 돌파, 이평선 돌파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술적인 지표가, 보조 지표가 몇 가지 있는데요. 그거를 여기다가 다 녹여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급등주의 8알은 이 검색기에서 포착이 되어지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최신 시장을 주도했던 세력성 흐름을 보였던 종목들의 급등 패턴을 그 트렌드를 맞춰서 업데이트까지 완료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주가가 이렇게 바닥에 있다가요. 이렇게 올라갈 때 주가가 올라가면 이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이제 터지잖아요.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눌렀을 때 거래량이 또 죽죠. 그래서 다시 돌파할 때 거래량이 또 터지고 이런 패턴을 보여지는데 이런 초기 구간들마다 이렇게 포착이 되어지게끔 설정해 놨고요. 이 돌파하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 포착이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슈퍼카를 예를 들면요. 시속 200km의 속력을 내려고 하면 슈퍼카가 반드시 50km, 80km 구간을 거쳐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이런 구간, 구간, 구간을 거쳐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떤 이 주체가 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 여기가 목표하는 이 주가가 300%다. 그러면 이런 구간, 구간들을 거쳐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동일한 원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테마가 크게 좀 형성이 되거나 이 A급이나 S급 이 재료가 종목에 이제 붙었을 때 이렇게 포착이 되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수익을 좀 수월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한두 개 받으셔서 수익을 가져가셔도 기분이 좋으시겠지만 이런 검색기를 좀 좋은 검색기를 갖고 계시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드리고 있고요. 9747-8245 지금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요. 검색기 문자로 보내주시면 받으실 분들은 문자 주시면 제가 요 자료 검색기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 요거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익도 잘 나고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검증도 했고요. 성과 검증 보시면 21개의 종목이 포착이 되었고 상승 종목 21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승 종목 비율 보면 100% 나왔죠. 그래서 여기 수익률 1개월, 3개월, 6개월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이 기간 내 수익률 최고 수익률이요. 59%, 60%, 여기 뭐 101%, 일단 수익률 더 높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첫 화면 보여주시는 것만 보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이제 500만 원 상당의 뭐 이런 검색기다, 뭐 600이다, 700이다 이렇게 좀 파는 검색기들도 있는데 제가 지금 이런 검색기 비교해 봐도요. 제가 지금 선물로 드리는 이 검색기에서 수익률이 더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검색기 많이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검색기 관련해서 받으셔서 사용을 하셨던 분들은 일단 검색기 기존에 쓰시던 거 비교 한번 해보시고 또 이 경험과 또 지금 시장 이슈에 맞는 종목들이 잘 포착되어지는지 이제 보시면서 이제 대응하시면 이제 수익 좀 쌓아가시는 데 도움 되실 것 같고요. 검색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던가 아니면은 이제 관심 종목 넣어 놓으시고 이 주가가 포착된 종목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분석을 이렇게 데이터를 좀 쌓아가시면서 대응하시면 수익으로 차곡차곡 계좌가 이제 좀 돌아설 겁니다. 그래서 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검색기가 됐든 정보가 됐든 1월 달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1월에 수익을 보셔야 다음 달 수월하게 가져가실 수 있고 2월 달, 3월 달이 편합니다. 근데 만약에 1월 달에 수익을 잘 못 내시면 2월, 3월 또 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월 달 중요하고 첫 단추가 중요한 만큼 제가 지금 도움되는 자료들 많이 드리고 있고요. 제가 24년도에 지금 개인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많은 분들께 정보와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수익 자료 같은 거를 좀 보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 지금 채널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해서 일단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 계시면 소개도 좀 이게 시켜주셔서 저희 채널도 성장할 수 있게끔 좀 같이 부탁 좀 드리고 눌러주시면 제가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일단 1월달 기분 좋게 좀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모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